네, 홍장원 이 메모의 작성 경위에 대해서 계엄 선포 이후에 국정원장의 공간으로 갔고 국정원장 공간 상황실에서 대통령과 싹 다 잡아들여 방첩사를 지원해 라는 통화를 했고 다시 원장님 간사 건물에서 나와서 그 마당에서 여인형에게 전화를 해서 통화를 했는데 처음 이제 여인형과 통화를 했을 때는 여인형 사령관이 상대를 해주지 않아서 전화를 끊었다가 다시 7분 뒤에 다시 그 홍장원이 전화를 걸었고 여인형은 이때도 처음에는 상대를 안 하다가 대통령이 방첩사 너네들을 지원해 주래 라고 했더니 명단을 비로소 불러주었고 원장님 공간 마당에 주차된 제 차 옆에서 제가 가지고 있던 작은 수첩 종이에 명단을 썼는데 듣다가 미친놈이네 하고 받아쓰지 않다가 왼손으로 써서 못 알아봐서 사무실로 다시 돌아와서 보좌관이 다시 그 내용을 작성하도록 하였다. 근데 14명인지 16명인지 명확하지 않다라고 진술을 했는데 증인은 그런 사실관계에 대해서 확인해 보셨나요?
그 지난주 헌재 그 홍장원 차장의 증언이 있은 다음에 공간, 원장의 공간입니다. 관저입니다. 원장 공간 앞에서 썼다는 얘기도 제가 처음 들었고, 특히 보좌관한테 다시 쓰게 만들었다는 얘기도 처음 들었기 때문에 그 헌재 증언 이후에 사실 파악을 해봤습니다. 사실 확인을 해봤더니 사실관계가 달랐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좀 드려도 되나요?
네네네.
예. 두 가지가 특히 달랐는데, 이제 하나는 홍장원 차장이 11시 6분에 국정원장 공관 앞에 어두운 공터에서 갑자기 이제 메모를 쓰게 돼서 주머니에 있는 메모지를 꺼내가지고 급히 썼다라고 했는데, 저희가 확인을 해보니까 11시 6분이면 홍장원 차장은 거기가 아니고 그 청사에 있는 본인 사무실에 있었습니다. CCTV로 확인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메모를 본인이 하나 썼고 그 다음에 그거를 보좌관에게 줘서 정서를 시켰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두 개가 있는 셈인데, 그 담당 보좌관을 찾아서 확인을 시켜보니까 그 보좌관 설명은 12월 3일 밤에 홍장원 차장이 포스트잇에 쓴 걸 줬다고 합니다. 뭐 사각 포스트잇이라고 합니다. 그 포스트잇에 쓴 걸 줘서 본인이 그거를 정서를 했다는 건 맞고요. 근데 다 도로 드렸는데 12월 4일 그 다음 날입니다. 12월 4일 오후에 다시 홍장원 차장이 그 보좌관에게, 같은 보좌관에게 네가 좀 기억나는 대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써서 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좌관은 사실은 가지고 있는 게 없고 하기 때문에 자기 기억을 더듬어서 그 메모를 하나 더 썼다고 합니다. 세 번째 메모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메모를 썼을 때 보좌관 설명은 자기가 파란 펜으로 그 사람 이름만 쭉 썼다는 겁니다. 지금 제 앞에도 있습니다만은 거기 무슨 동그라미가 쳐져 있다든지 아니면 무슨 잘 안 보입니다만은 방첩사 뭐라고 써 있다 이런 메모들, 이런 가필이라고 할까요? 이 가필한 부분은 자기가 하지 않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메모, 즉 12월 4일 오후에, 늦은 오후에 보좌관이 기억을 더듬어 새로 써준 메모가 이 메모인데 거기에 누군가가 이제 가필을 해서 있는 것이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메모입니다. 결국 메모가 네 가지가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홍장원 차장이 이게 좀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저도 헌재 기록을 보니까 지난 화요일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을 했는데 그 내용의 뼈대가 사실과 다른 겁니다.
여쭙겠습니다. 그 보좌관한테 확인을 했더니 보좌관이 쓴 거는 사람 이름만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여기에는 전 헌법재판관, 전 대법관, 전 선관위원장, 전 뭐 민주노총위원장, 딴지일보 이런 사람 이름이 아닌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 이 부분은 처음에 그 보좌관이 작성했었던 명단, 그러니까 받았었던 것과 내용이 다르다는 거죠?
보좌관 설명은 처음에는 그 이름을 줬기 때문에 이름을 다 가지런히 썼다는 겁니다.
네.
근데 그 다음 날, 그 12월 3일 밤에 썼는데, 써서 홍장원 차장을 줬는데 12월 4일 늦은 오후에 와서 아무것도 없이 기억을 더듬어서 쓰라고 하니까 본인이 사람 이름을 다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어떤 거는 사람 이름을 쓰고 어떤 경우에는 사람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딴지일보라고 쓰고 또 어떤 경우에는 지금 뭐 계십니다만은 정청래 위원장 이름을 잘못 써서 정창래라고 쓰고 그 다음에 헌법재판관이라고 생각해서 썼다가 가만 생각해보니까 대법관이라고 해서 고쳐 쓰고 뭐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지금 메모가 총 4개 있다고 하셨는데 첫 번째 메모는 홍장원이 뭐 버렸다라고 진술을 했지만 첫 번째 메모, 두 번째 메모, 세 번째 메모는 각 어떻게 했다고 하는 건가요?
그건 저로서는 알 수 없는 일이고 첫 번째 메모는 뭐 어제 지난주 헌재에서 홍장원 차장이 찢어버렸다고 했고요. 근데 두 번째 메모, 즉 12월 3일 밤에 정서해줬던 메모는 어디 갔는지 알 수가 없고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메모가 이 메모인데 가필이 안 된 상태의 메모입니다. 그것이 이거 하나인지 아니면 가필한 상태의 메모가 하나 또 있는 건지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기 어려운데 어쨌든 제가 파악을 해보니까 메모가 네 가지 종류의 메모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메모까지는 보좌관이 작성했던 세 번째 메모까지는 이런 전 헌법재판관, 전 대법관, 전 선관위원장 이런 뭐 직급이 있는 메모가 아니라 사람 이름만 있는 보좌관이 작성한 메모고 지금 이 메모는 직급이 등장하는 이 메모는 네 번째 메모라는 거.
아닙니다. 사람 이름을 가지런히 쓴 메모는 두 번째 메모이고 그거는 보좌관은 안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 저도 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메모가 세 번째 메모입니다. 그냥 기억을 더듬어서 새로 써보라고 해서 갑자기 말씀을 해서 자기가 썼는데 사람 이름을 기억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직함으로 쓴 경우들이 있다는 거고, 근데 여기다가 이제 누군가가 가피를 해서 이렇게 썼지 않습니까? 이런 내용은 보좌관이 자기가 쓰지 않았으니까 가필이 된 메모가 이제 하나가 더 있는
원장님, 저 윤갑근 변호사입니다. 잠깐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파란색이 이제 보좌관이 쓴 메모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가필된 걸 네 번째 메모라고 말씀하시는 건데, 이 세 번째 파란색으로 보좌관이 작성을 할 때 기억을 더듬어서 썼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은 처음에 그 홍장원 1차장이 줬던 포스트잇에 있는 메모를 기억해서 썼다는 의미입니까?
그렇습니다.
그 자기가 경험한 것이 아니고 포스트잇을 본 그 기억을 더듬어서 쓰다 보니까 사람 이름도 기억 안 나고 해서 이렇게 저런 직급을 썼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 포스트잇을 받아서 본인이 이제 한번 정서를 했던 두 번째 메모가 있으니까 한번 정서를 했죠.
예. 예. 예.
그 기억을 더듬어서, 즉 자기가 만들어낸 게 아니고 받은 걸 가지고 썼다는 겁니다.
예, 예.